자, 오늘 차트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종목은 자이글이에요. 예. 자, 자이글이라는 종목은 저희가, 어, 오전에 호가선 매매 특강을 진행하고 있죠. 실시간 특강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 훈련하는 시간이죠. 예. 자, 예제 종목이었고요. 공삼이팔 보시면 자이글. 자, 오늘 지금 자이글 이백십오만 원, 자, 팔 퍼센트. 자, 자이글 며칠 동안 했는데, 유월 달, 유월 일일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조회를 하면, 네, 사백삼십만 원. 네. 자, 시작한 날짜는요. 자, 유월 이십칠일이에요. 지난주. 이제 일주일밖에 안 했단 말이에요. 네. 자, 수익 잘 냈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계좌의, 에, 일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월 달, 유월 초에 만든 계좌니까, 보시고, 예, 지금 자, 이렇게 쭉 수익 누적시켜 나, 나가는 거, 예, 자, 이천만 원 만들어 놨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자이글에서 지금, 예, 자이글 오늘 매도 체결가를 꼭 보셔야 돼요. 예. 자, 매도 체결가 얼마예요? 자, 육천삼백사십 원, 오십 원, 육십 원 이 자리죠, 지금? 예, 육천삼백오십 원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늘 지금 분봉을 일단 보시면요. 아, 분봉 보기 전에 윗꼬리가 길죠, 지금. 그 다음에 거래량 엄청 터졌습니다. 오천 원은 이거 기준선이에요. 자, 기준선은, 예, 기준선은 일봉, 어, 스윙 트레이딩 할 때 사용을 해요. 스윙 트레이딩 할 때. 자, 굉장히 중요한 선이죠. 긴선, 긴선 긋기 특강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자, 스윙, 그 다음에 이 자이글은 제가 여러 차례 언급을 해드렸어요. 우상향 차트예요. 이거 윗꼬리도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것까지 매물대 소화심이 있었습니다. 네, 분봉 좀 볼게요. 자, 육천삼백 원 제가 매도가에서 육천삼백 원, 육천삼백오십 원. 예. 고점 매도죠. 자, 왜 고점 매도예요? 육천이백 원이 호가선이기 때문에 그래요. 호가선을 건드렸기 때문에 전량 매도. 자, 호가선을 건드릴 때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또 장중에, 예, 그, 밀렸지만 여기서 터지는 거예요. 자, 이거 호가선 굉장히 중요하죠. 예, 호가선 매매 특강에서 제가 호가선 긋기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호가선은 이제 단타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이, 자이글 차트 분석 좀만 더 드리면 여기 십파동 구간이죠. 여기 윗꼬리 좋고요. 이거 다 건드렸어요, 이 자리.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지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상향 차트다. 다만 윗꼬리가 길, 길 때는요, 좀 조정을 받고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자, 물론 여기서 이렇게 끝나도 세력은 수익 잘 실현했어요. 예. 자, 그래서 끝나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인데, 예, 우상향 차트 아직 잠재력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윗꼬리에서 물리신 분들은, 자, 이거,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제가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런 차트, 이날, 이날 거래량 터질 때 들어가서 물렸다.
예, 물릴 수, 물릴 수 있잖아요. 예, 물릴 수 있는 자리에서 물린 건데, 그, 그래도 도망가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 윗꼬리는요, 물타기 매수 구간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다시 물타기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강한 매수가 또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조정을 일시적으로 받을지라도 어, 강한 또 매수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예, 이걸 차트 보는 걸 모르니까 도망가다가 이제 손절치고 나가서 나중에 보니까 이런 양봉이 딱 윗꼬리지만 예, 장중에 이런 양봉이 쓰는 거예요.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엇박자 매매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예, 차트를 볼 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자, 다음 파동은 칠천 원 돌파하는 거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여기까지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차트 분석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케이씨티, KCTC. 예. 자, 제가 이 종목은 긴선매, 에, 긴선긋기 예제 종목이었죠. 오늘 윗꼬리 멋있게 나왔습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은 고가 이십 퍼센트, 종가는 오 퍼센트짜리지만 윗꼬리 멋있게 잘 나왔고요. 거래량 많이 터졌습니다. 예. 자, 이거는 제가, 음, 자, 이런 거 보더라도 이런 차트를 이렇게 보시잖아요. 그 오래간만에 거래량이 붙었죠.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에 들어, 안, 안 되는 자리예요. 근데 이렇게 윗꼬리가 뻗어주면 여기 C파동 구간을 다 돌파한단 말이에요. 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죠. 이제, 이제부터 이제 지켜봐야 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한번 윗꼬리가 좀 뻗어줬잖아요. 예. 자, 조정을 받았 또 뻗었어요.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여기 매물대 이제 다 소화가 됐죠. 일단. 그다음에 오늘 여기 어디에선가 매수하신 분들 수익 잘 줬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윗꼬리가 뻗을 때 수익권인데도 수익을 못 내시는 분들이 많, 많죠. 왜? 더 갈 것 같아가지고. 아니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수익, 저, 수익 실현을 하시면서 따라잡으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하셨으면은 종가에 또 매수할 수 있어요. 네, 내려올 수 있다는 거 눌림목 잡아가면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전략을. 네. 자, 공삼이팔도 예제 종목이었는데요. 보겠습니다. 아, 저 케이씨티도 예제 종목. 예, 오늘 보시면은, 예. 자, 칠십팔만 오천 원, 예, 이렇게 자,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자, 매도 체결가 한번 보세요. 예, 오천칠백팔십 원 자리 이렇게 보이시죠? 자, 오천칠백팔십 원 호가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천칠백팔십 원이면 여기서 매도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예. 여기서 매도됐어요. 자, 제가 이거, 어, 어, 이런 흐름을 보면서, 아, 이거, 이런 양봉이 나왔어요. 주가 조정을 받고 있어요. 당연히 매수해야죠. 예. 매수하면은 이거 눌렸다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 물타기 매수죠. 한 번 더 뺐는데 또 나올 거예요.
자, 이건 호가선 자리입니다. 오천육백 원. 호가선 자리에서 반드시 이렇게 변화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자, 요걸, 요걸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 자, 여기서 트레이딩 하고 있어요. 이 호가선 오천육백 원까지 밀린다. 이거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 이 자리에서 이 뒤에 차트 안, 생성이 안 됐을 때 이미 여기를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판단해요? 예. 자, 일봉 기준선과 호가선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자, 이런 걸 제가, 어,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호가선 매매 특강에서 지금 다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일봉, 일봉 보시면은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될, 될 것인가 조금만 더 부연 설명 좀 드리면요. 일단 이 여기에 있는 매물대는 다 소화가 다 됐어요. 벌써 두 번에 걸쳐서. 자, 그러면 여기서 편성하고 지금 준비 중이신 분들은 준비 중, 준비 중이신 분들은 위로 우상향하는 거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죠. 다만 이거 윗꼬리가 이렇게 길면요, 조정이 깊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예, 조정 들어왔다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 자, 요것만 유념하시면 되고요. 예. 자, 파동의 범위는 기준선을 이미 판단이 다 됩니다. 여기까지예요. 예, 여기까지 일단 이 자리를 장대 양봉을 뚫어줘야 돼요. 지금 윗꼬리만 뻗어줬는데 장대 양봉이 지금 안 섰어요. 근데 실제로는 여기까지가 지금 다 양봉이에요. 이게 지금 다 양봉입니다. 예, 강한 양봉이고요. 예, 예, 자, 이 자리값 딱 보이시죠? 예, 자, 그래서 우상향 차트다. 다만 조정받고 갈 수도 있다라는 거, 예, 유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KCTC, 예, 여기까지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 차트 분석 마지막 종목 메가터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차트 분석을 뭐 보통 매일, 어, 다섯 개씩 해드렸는데요. 이제 한 세 개 정도, 어, 서너 개 정도씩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예. 자, 오늘 윗꼬리 멋있죠? 예, 윗꼬리가 멋있다. 고가 이십 퍼센트 찍었죠? 예, 종가. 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거래량 터졌을 때, 아, 이거 돌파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갈 수 있죠. 뭐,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가신 거예요. 자, 그럼 이 지표값 C파동을 좀 보셔야 돼요. 여기. 이거 상한가 이후에 밀렸죠. 아직도 이 자리를 지금 못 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 차례 지금 이 자리를 지금 건드리고 있는데, 건드리다가 막 밀려버렸어요. 이제 또 밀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결국에는 이 구간을 돌파를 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돌파, 돌파 지-, 지표는 여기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돌파 가능성이 열려 있다, 아직까지도. 예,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주가를 올리기 전에 여기 있는 매물대도 좀 소화를 좀 해줘야 되잖아요. 예, 좀 빼버린 거예요. 자, 메가터치는 뭐, 어, 이거 다 상당히 수익 잘 주는 종목입니다. 이런 거. 만약에 저처럼 트레이딩을 한다면 이거 수익 굉장히 잘 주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 만나면 참 좋은 겁니다. 막 이렇게 우상향하는 이런 차트만 가지고 좋은 수익을 많이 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박스권, 이 박스권 매매가 가능한 자리거든요. 이거. 이 박스 매매 기본이잖아요. 예, 하나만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온갖, 온갖 그 매매 기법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요, 예, 박스 매매 딱 하나예요, 실제는. 박스 매매가 딱 박스 매매고요. 이 박스 매매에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눌림목 매매 나오는 거고 돌파 매매 나오는 거예요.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파동의 범위를 잡는 게 뭐예요? 이거 파동의 범위를 잡는 거. 예, 저는 이제 상선, 하선이라고 하죠. 여기가 중선 있죠. 가운데 삼선 매매. 자, 이 박스 상중 하선을 잡는 게 이게 기준선입니다. 예, 분봉에서는 제가 예, 호가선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호가선이라는 용어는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밖에 사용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만약에 호가선 얘기를 하는 분이 있다면 그거는 그분이 저를 카피하신 거예요. 예. 자, 되시죠. 예, 메가터치 우상향 차트. 좀, 좀 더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기간이 좀 늘어지고 있잖아요. 돌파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뭐 이러다 죽어버릴 수도 있어요. 예, 있으면 어때요? 여기 수익 잘 됐다면은 좀 기다려볼 만하죠. 예, 근데 이거 분명히 지표값을 쓸 수 있습니다. 우상향 차트예요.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